출산은 세상에서 가장 축복된 순간이자 동시에 가장 위태로운 순간입니다. 많은 이들이 아이 낳는 건 자연스러운 과정이라 말하지만 실제 의료 현장에서는 단 한순간도 긴장을 놓을 수 없습니다. 특히 이십 대, 삼십 대 젊은 산모들이 맞이하는 분만의 시간은 한 가정의 기쁨이자 때로는 삶과 죽음의 갈림길이 되곤 합니다. 산모가 갑자기 대량의 피를 흘리는 산후 출혈은 전 세계적으로 산모 사망 원인 일 위를 차지하며 몇 분 사이에 의식을 잃고 생명을 잃을 수 있습니다. 병원에서는 수혈과 긴급수술로 대응하지만 모든 상황에 완벽하게 대비하는 것은 불가능하고, 이 과정에서 산모와 가족은 삶 전체가 흔들리는 위기를 체감합니다. 또한 산모들이 가장 불안해하는 순간은 바로 자신이 믿고 선택한 주치의가 아닌 수련 중인 레지던트가 분만을 맡게 되는 상황입니다. 갑작스러운 진통이나 병원의 인력 사정 때문에 주치의가 자리에 없을 때 산모는 원치 않았던 의사에게 인생의 가장 중요한 순간을 맡겨야 하며, 이는 가족들에게도 큰 불안과 불신을 남깁니다. 실제로 언론에는 이런 현실을 반영하듯 산모 출산 중 사망이라는 기사들이 자주 등장합니다. 아이는 건강하게 태어났지만 엄마는 끝내 깨어나지 못했다는 이야기, 병원의 대응이 늦었다며 의료 과실을 둘러싼 법적 분쟁이 이어지는 사건, 혹은 산모의 갑작스러운 사망으로 인해 신생아와 가족이 남겨진 이야기들은 사회 전체를 충격에 빠뜨립니다. 그리고 그 이면에는 출산은 안전하다는 막연한 믿음 속에서 간과되어 온 의료 시스템의 허점과 산모 안전망의 부재가 숨어 있습니다. 하지만 출산의 비극을 단순히 뉴스 속의 사건으로만 소비해서는 안 됩니다. 전문가들은 무엇보다도 산모 안전망을 강화해야 한다고 강조합니다. 정기검진을 통해 위험 요인을 조기에 발견하는 것, 출산이 임박하면 전문 인력이 상주하는 대형 병원에서 분만을 준비하는 것, 응급 상황에서 신속한 수혈과 수술이 가능한 의료 시스템을 구축하는 것, 그리고 산모와 의료진이 서로 신뢰할 수 있는 관계를 형성하는 것이 필수적입니다. 출산은 한 가정의 일이 아니라 사회 전체가 함께 책임져야 할 과제이기 때문입니다. 한 아이가 태어나는 순간 한 엄마의 삶도 지켜져야 합니다. 신생아의 작은 울음 뒤에 엄마의 마지막 숨이 겹쳐져서는 안 됩니다. 출산은 기적이지만 그 기적은 철저한 준비와 제도의 보호가 있을 때만 온전히 빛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잊지 말아야 합니다. 생명을 탄생시키는 순간은 언제나 기적이지만 동시에 사회가 지켜야 할 약속이라는 사실을 말입니다.